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7장 14절에서 18절까지 다시 한번 같은 말씀인데요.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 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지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들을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망각하게 될 때 성도는 나약하고 비겁한 자가 됩니다. 본문은 땅 분배 과정 속에서 발생한 한 에피소드를 소개해주고 있는데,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는 보다 큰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던 몇몇 지파가 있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유다 지파와 요셉 자손인데, 그 가운데서도 이 요셉 자손의 자부심이란 건 대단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내에서 두 지파의 몫을 가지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야곱과 그의 일가를 애굽으로 인도해 드리고 또 그들이 애굽에서 정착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지원자가 되었던 요셉의 후손이라는 데는 큰 자긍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요셉 자손의 자긍심은 종종 그 도가 지나쳐 다른 지파에 대해 무리한 요구를 하고 그래서 지파 사이에 분쟁을 일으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본문에서 이러한 요셉 자손의 말이라고는 믿어지지 않는 나약한 말을 듣게 됩니다. 16절을 보게 되면 요셉 자손이 가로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하는 가나안 사람에게는 벳스안과 그 향리에 거하는 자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하는 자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이 말을 들어보면은 우선 요셉 자손이 분배받은 땅이 다른 지파가 분배받은 땅에 비해 훨씬 비좁았을 것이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요셉 자손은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서 가장 좋은 땅을 차지했고, 또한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도 분배받은 땅을 합해보면 다른 어떤 지파가 분배받은 땅보다 더 넓었습니다. 문제는 철병거를 소유한 가나안 족속들이었는데 자기 영토 안에 있는 이 가나안 족속들을 보게 되었을 때 요셉 지파의 눈에는 이들만이 거대하게 다가왔을 뿐 그들에게 분배된 기름지고 넓은 땅은 이내 가나안 족속에게 가려 보이지 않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는 얼마나 나약하고 비겁한 변명일까요? 이것이 여리고를 무너뜨리는 요단강을 걸어서 건넌 하나님의 백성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는 사실이 참으로 안타깝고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 자부심 강한 요셉 자손이 이렇게 나약하고 비겁하게 바뀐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지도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을 때 그들의 눈앞을 가득 채웠던 건 바로 가나안 족속이고 그들의 철병거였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망각하였을 때에 가나안 족속과 그들의 철병거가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대적으로 다가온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비겁하고 나약한 자가 되었고 마땅히 물리쳐야 할 대적을 두려워하는 비겁한 자가 되었습니다. 당연히 싸워야 할 싸움을 싸우지 않고 피하려고만 하는 나약한 자가 되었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망각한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망각한 성도에게 세상은 강대하고 두려운 존재가 되어 다가옵니다. 그 세상은 이미 정복할 대상이 아니라 피해야 하고 적당히 타협해야 할 상대가 될 뿐입니다. 또한 그러한 세상 앞에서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이기신 그리스도의 모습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세상을 정복하라는 그리스도의 명령 역시 기억하지 못합니다. 이 얼마나 비겁하고 나약하고 부끄러운 모습일까요? 그러나 성도는 항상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망각하지 말아야 할 것이고, 승리와 영광을 얻었을 때 그것이 자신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었음을 인정하고 감사하고, 어려움이 닥쳐왔을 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극복하려 할 때에 세상에 대한 성도의 자부심은 꺾이지 않을 것입니다. 가나안 사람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 해도 18절에 내가 능히 그들을 쫓아내리라는 여호수아의 담대함을 우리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망각하게 될 때 우리는 나약해지고 비겁해집니다. 하나님, 완전하시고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달려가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